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요, 25년도 1월 첫 번째 열리는 모란 장날입니다. 제가 백년다육에서 다육이를 찍고서 길을 여기 나오는데, 아우, 이 아름다운 난들이 <laughs> 제 발길을 멈추게 했어요. 아우, 색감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아, 쉽게 볼 수 없는 이러한 색감. 여기는 연보라색이고요. 아바타라고 그러네요. 여기는 청색이고요. 야, 이거는 값이 아마 한 3만 원 정도면은 구입을 하실 수 있나 봐요. 여기 또 눈길을 끄는, 이거 아까 크라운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이거는 값이 한 10,000원? 16,000원. 네. 그래도 저렴하게 파신다고 그러네요. 야, 여기는 그래요. 여기는 K라인? 네, K라인. 여기는요, 립 부분, 그러니까 입술 부분이 이렇게 붉게, 저 안쪽은 보라색이 있어요. 제가 또 자리를 이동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키가 좀 작고 꽃도 작은 이란 호접란도 있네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어머나, 여기는 키가 좀 크고요. 색감이 진한 핑크색을 띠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또 옆으로 자리를 옮기면은 주황색. 아우, 너무 이쁘죠. 아름다운 난. 그 다음 여기는 향기가 좋은 난이 이렇게 있습니다. 향기 나요. <laughs> 그리고요, 아유, 한번 보세요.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무 귀엽죠. 색감도 귀엽고요. 아, 이렇게 써놓으셨습니다. 향기가 납니다. 정말로 향기가 나요. 그 다음, 아우, 하얀색에 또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이쁘고요. 그 다음 여기는 서양난. 아, 여기, 물론 다 여기가 서양난인데도 꽃대가 길고 꽃도 큰 이러한 난이 많이 있네요. 여기는 향기가 좋은 긴기아난. 아, 너무 이쁘죠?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기도 좋고요. 그러면 또 다른 종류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문나이트 이름을 가진 아이비 종류래요. 아, 사장님이 <laughs> 이렇게 파마를 시켜놨다고 그러십니다. 농담으로요. 너무 이쁘죠? 꼬불꼬불. 감사합니다. 내려놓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요. 칼란디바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칼란디바 겹꽃이죠. 너무 이뻐요. 색감도 다양하고요. 그다음 여기는 시크라멘. 키가 조금 작은 시크라멘. 색감 아주 이뻐요. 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긴 줄리안 앵초예요. 앵초가 하얀색, 노란색, 핑크, 빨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분홍도 있고요. 여기 앵초 많이 있고요.
얘는 8,000원.
이거는 다육이 종류죠.
5,000원 이렇게.
이거 추설송입니다. 아우, 꽃이 핀 것 같죠? 다육이 종류 신추설송. 아우, 이쁩니다. 다음, 아, 여기 이쁜 칼란디바 개발선인장이에요. 봉우리들이 많이 맺혀 있어요. 아우, 너무 이쁘죠. 그 다음 <laughs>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는 제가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인시기니스. 여러분 잘 아시죠? 공기정화 식물. 여기는 또 색감이 이렇게 고운 것도 있고요. 야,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어머, 여기 율마도 있고요. 행복지. 오, 천냥금 빨간 열매가 너무 이쁘죠?
얘는 하나는 5,000원.
아, 여기도 아젤라 너무 이뻐요. 색감이 핑크, 진한 핑크, 연 핑크 여러 가지 있네요. 어머, 여기 철쭉 종류 꽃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대품입니다. 아, 여기
베란다는 저녁에는 안 돼요.
유주라고 그래요. 많이 달려 있습니다. 완전히 봄이 온 것 같아요. 여기는. 소한이 지나고 이제 대한도 이제 금방인데, 아우, 날씨들이 많이 춥긴 한데 그래도 여기에 오니까는 마치 온실 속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상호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은희 플라워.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시크라멘. 화사하죠. 겨울꽃이죠. 이거는 팝콘, 장미 베고니아. 꽃들이 이렇게 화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아우, 이거 색감 아주 특이하고요. 네. 여기는 시크라멘이 아우, 중품 이상 아주 큽니다. 색감도 아주 고와요.
왜 죽였어요?
하얀색도 있고요. 아우, 진한 빨강, 핑크.
얘는 밑에 물받이가 있어서 물을 안 줘도 돼요. 그러니까 물받이에다가 물을 부어놓으면 돼요.
여기, 아, 이거 빠뜨릴 뻔 알았어요.
그냥 죽어버려요.
레이시아. 이거는 겨울나기를 아주 잘하는 꽃입니다. 너무 이쁜 색감이 고운 여러 가지 레이시아. 많은 꽃들을 가지고 계시는 은희플라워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쁜 꽃들 보여드렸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꽃. 잘 보셨습니까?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